온누리비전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신나는 공과 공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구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배울 건데요. 구가의 제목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어요. 친구들하고 전도사님하고 만난 지 얼마나 됐지요? 네, 직접 얼굴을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만난 지 벌써 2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면 우리 친구들은 이제 새 학년이 되어 새로운 반에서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게 되죠. 어때요? 기대되나요? 네. 세상에는 참 많은 만남들이 있어요. 길 가다 우연히 스쳐 지나가는 사람, 같은 학교, 같은 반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 동네에서 인사만 하고 지내는 사람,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의미 있는 사람, 이렇게 많은 만남들이 있는데요. 전도사님에게도 기억에 남는 만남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알지는 잘 모르겠지만 유명한 영화배우 이정재와 만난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시절 학교로 영화 촬영을 와서 만나게 된 거예요. 난생 처음 만나게 된 영화배우와의 만남은 20년이 넘어도 기억이 날 정도로 추억이 있는 만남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렇다고 그 만남이 가장 감동적인 만남은 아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 누구와의 만남이 가장 좋았나요? 아, 엄마 아빠를 만난 것이 가장 좋았다고요? 네, 부모님이 감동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만남보다 가장 감동적인 만남이 있어요. 그 만남은 누구와의 만남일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오늘 말씀에 가장 감동적인 만남을 가진 한 여인이 있어요. 그 여인이 누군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 사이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라는 동네에 들어가 우물에 앉아 쉬고 계셨어요. 아무도 물을 깃지 않는 뜨거운 대낮에 한 여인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 물가로 나와요. 이 여인은 왜 굳이 해가 너무 뜨거워서 아무도 나오지 않는 그 시간에 물을 기르러 나왔을까요? 왜냐하면 이 여인은 남편을 무려 5번이나 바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했기 때문이에요.
여인은 남편을 5명이나 바꾸고 지금 또 새로운 남편도 있었지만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아픔과 외로움 가운데 살았어요. 그렇게 남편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지 못하던 이 여인은 자신을 욕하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아무도 오지 않는 대낮에 홀로 물을 기르러 나왔어요. 그런데 그날 물가에서 이 여인은 지금까지 자신이 만났던 그 어떤 만남보다 가장 감동적인 만남을 갖게 돼요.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이에요. 예수님은 물을 기르러 온 여인에게 물 좀 달라 하시면서 그 여인에게 먼저 다가가세요. 예수님께서 외로움과 상처를 가지고 있는 여인을 만나주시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슬프고 외로움이 가득하던 여인을 만나주셨고, 그리고 그 여인의 외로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만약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이 여인은 자신의 외로움을 채워줄 또 다른 새로운 남자를 계속해서 찾아 헤맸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외롭고 슬펐던 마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더 이상 새로운 사랑을 찾아 헤매지 않게 되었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해요. 예수님, 우리 조상들은 예루살렘이 멸망한 다음부터 우리 동네에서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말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예수님은 예배할 곳은 사마리아도 예루살렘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이제 더 이상 외롭고 슬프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영혼의 물을 먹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을 만남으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찾아왔어요. 살아갈 용기와 힘이 생겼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여인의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 친구들과의 재미난 만남, 연예인과의 화려한 만남보다 나의 예배 중에 함께 하실 하나님과의 감동적인 만남을 기대하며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바래요. 그 어떤 만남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사마리아 여인의 외로운 마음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한 번에 해결됐듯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의 가장 감동적인 만남을 통해 매일매일의 삶이 기쁨과 감사, 평안으로 가득하기를 바래요. 친구들, 주일 예배에 우리는 누구를 만나러 가나요? 네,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전도사님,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건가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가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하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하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기를 원하세요. 주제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어요. 53페이지 요약글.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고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이 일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54페이지 가스펠 프로젝트. 빈칸에 가스펠 프로젝트의 제목을 적어보세요. 공기놀이를 하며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먼저 도착해보세요.
하늘 향해 높이 높이 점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 향해 널리 널리 점점 민족의 희망으로 모이자 외치자 하나님의 어린이 바이블 하나님 사랑 멋진 친구들 말씀 친구, 기도 친구, 찬양 친구, 민족의 희망 멋진 친구들 가정으로 학교로 세상 속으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우리에게 생명의 물을 주시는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55페이지 탐험하기. 사마리아 여인에게. 각 그림의 숫자와 한글 자모음을 순서대로 연결해 그림을 완성해보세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완성해보세요.
하늘 향해 높이 높이 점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 향해 널리 널리 점점 민족의 희망으로 모이자 외치자 하나님의 어린이 바이블 하나님 사랑 멋진 친구들 말씀 친구, 기도 친구, 찬양 친구, 민족의 희망 멋진 친구들 가정으로 학교로 세상 속으로.
완성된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필요했어요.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다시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유일한 분이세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평안하고 감사할 수 있었어요. 56페이지 보물상자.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과 실제 필요한 것이 달랐던 경험이 있나요? 그 경험을 그림이나 글로 표현해 보세요.
하늘 향해 높이 높이 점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 향해 널리 널리 점점 민족의 희망으로 모이자 외치자 하나님의 어린이 바이블.
자, 오늘 공과도 모두 마쳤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여인에게 생명의 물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물을 먹게 된 사마리아 여인은 이제 영원히 목마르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만난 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몰라 영적으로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만나기 위해 마중 나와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떤 만남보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제일 기대하고 기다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장 가까운 데서 우리와 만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